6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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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초.
하고 싶어도 게임이 없.
지금 쏴요. 점프 잘해요. 아싸.
막아요.
막아요, 막아요. 열릴 때까지. 소백! 빠져요. 빠져요, 빠져요. 빠져요. 빨리 빠져요. 수류탄 던지지 마요. 수류탄 던지지 마요. 이거 그냥 걸어요, 걸어요. 점프하면 안 돼요. 점프하면 아예 밀려 나가니까 그냥 걸어가요, 걸어요. 수류탄 던지지 마요. 날라와요. 그냥 걸어요. 오케이, 오케이. 또 한 번 바람 불 거예요, 아마. 빨리 오세요.
아, 안 돼!
네! <laughs> 이거 갑자기 움직이거든요, 이거.
브라더 다메요! 브라더 다메요!
그렇다고 떨어져도 안 죽어요. 아, 바람 분다.
아, 브라더 다메요!
걸쳐요. 이거 걸쳐야 돼요. 수류탄 안 던지는 게 나을걸요. 그냥 총으로 해요, 견제해요, 견제. 죽어요, 죽어요. 아, 아깝다. 수류탄은 왼쪽으로 해갖고 경향해서 던져요. 저 오른쪽 바람 때문에 날아가거든요. 빠져요. 그냥 빠져요.
다메요! 브라더 다메요!
얘 넵투님 불러요.
상가 고인의 명복.
얘 넵투님을 불러요. 야, 타서 막아요, 타서. 야, 빠져요. 저기, 이거 점프 잘해요, 점프 잘해요, 점프. 점프 잘해, 이거 갑자기 빨라지니까.
브라더. 브라더 다메요!
전방에 뭐. 님들 그냥 빠지는 게 나을 거예요. 네, 됩니다. 안 돼! 이 옆에 붙어요. 오케이. 에이. 아, 이거 떨어졌다.
아이고.
<laughs> 또 떨어졌어. 안 돼!
일로와!
일로와요, 스웨님. 아, 나이스!
아이고. 수류탄 튕겨서 뺄라 했는데.
님들, 투표창, 채팅창, 채팅창.
아이고.
님들, 레트님 조상 보러 가요. 레트님 조상 보러 가요, 님들. 님들, 레트님 조상 보러 가요.
해리포터 조상 보러 간대요.
님들 채팅창 봐요. 막 누르지 말고 채팅창. 조상님 보러 갑시다. 네트님 조상님 보러 가요. 아.
해리포터 조상. 근데 웬만하면 그것도 내 발언 아닌가요? 발언 아닌가요?
아니, 님들 통수 좀, 통수 좀.
<laughs>
칼님, 전 필요해요. 필요해요. 통수! 제발.
아이고.
님들, 채팅창 봐요.
풀 포기하죠.
아, <laughs>
아이고. 내가 통수 치는데. 아이고. 여기 그냥 여기 사이 빠지면 되는데 왜 이 사람들 다 어디 가지?
아니, 조상님이 무슨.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전 좀비나?
안 돼.
오.